오 주님, 이 시간에 고백합시다.
나는 노래하네. 자유케 하신 주의 사랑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구하셨네.
나는 노래하네.
나는 노래하네. 날 구원하신 주의 은혜 모든 것을 주께 맡기고 내 삶 주께 드리리.
누가 우리를.
누가 우리를 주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으리. 나 이제 주만 위해 살겠네. 그 어떤 것도 막지 못하네. 주님의 사랑 작은 나를 감싸네. 오 주의 영광 아래 살겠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다시 기쁨으로 찬양하기 원합니다.
내가 주 찬송하리. 높고 영화로운 주 말과 적군을 이겼네.
아멘. 능치 못함 없으신.
눈치 못함 없으신 나를 구원하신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아멘. 아멘. 한 번 더 처음부터 하면 내가 주.
내가 주 찬송하리. 높고 영화로운 주 말과 적군을 이겼네. 능치 못함 없으신 나를 구원하신 주 그는 나의 하나님. 기뻐하며 자유를 선포해. 기뻐하며 자유를 선포해. 승리하신 주님께 외치세. 기뻐하며 자유를 선포해. 승리하신 주님께 외치세.
나는 자유해.
나는 자유해. 나는 기뻐해. 주 안에서 나 뛰놀리.
나는 자유해.
나는 자유해. 나는 기뻐해. 주 안에서 나 뛰놀리.
한 번 더 나는 자유해.
나는 자유해. 나는 기뻐해. 주 안에서 나 뛰놀리.
나는 자유해.
나는 자유해. 나는 기뻐해. 주 안에서 나 뛰놀리.
아멘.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할렐루야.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다시 한번
당신뿐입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주여, 나의 주여.
이 시간 우리는 맡고 있는 모든 문제들이 있지만 주님 앞에 내려놓기 원합니다.
왜 그때 더 감사하지 못하고, 왜 그때 더 사랑하지 못하고, 그저 당연하게, 그저 익숙하게, 그냥 그렇게 살아왔을까? 주님 내게 주신 사람들 또 내게 주신 시간들 그저 사랑만 해도 너무 부족한데, 익숙하고 무뎌져서 소중함을 잃지 않고 그저 사랑만 하며 후회 없이 사랑만 하며 살기 원해. 주님 내게 주신 사람들 또 내게 주신 시간들 그저 사랑만 하며 살기 원합니다. 약한 모습 보듬고 사랑 안에 기대어 그저 사랑만 하며 후회 없이 사랑만 하며 살기 원해. 그저 사랑만 하며 후회 없이 사랑만 하며 살기 원해.
중요한 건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서 아이로 가라는 거예요. 무슨 일이냐면 이제 알겠지만 여리고성에 큰 승리가 있었어요. 여리고성에서 아주 말도 안 되는 승리를 본 거예요. 그러니까 출애굽을 하고 뭐 전쟁이 뭔지도 모르는데 시키는 대로 성을 빙빙빙 돌다가 승리를 얻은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에 아이라는 작은 성이 나온 거예요. 별것도 아닌 작은 성. 근데 그 성에 올라갔는데 이겼다 졌다? 진 거예요. 그냥 박살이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7장에 보면은 그냥 눈물바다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물바다가 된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그래서 아골 골짜기가 7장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있을 수 없는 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서 이긴 적이 한 번, 진 적이 한 번. 근데 이긴 거는 크게 이겼지만 질 수 없는 싸움을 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두려움에 빠져 있는 거예요. 벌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8장 1절에서 너희는 또 올라가라는 거예요. 방금 전에 뭐 했는데? 졌는데. 그래서 지금 뭐에 빠져 있다? 두려움에 빠져 있는 거예요. 두려움에 빠져 있는데 놀라지 말고 그냥 군사를 데리고 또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기한 거죠. 너희는 비전을 품고 가나안을 정복하래. 뭐 정복은커녕 지난달에 죽을 뻔했는데 뭔 정복이겠어요. 지난번 싸움에서 대패를 했는데 이란 말이에요. 우리 이런 집회 왜 하기가 힘든 줄 아세요? 이런 집회 할 때마다 늘 심장이 콩당콩당 뛰잖아. 몇 명 모일까, 몇 명 모일까, 몇 명 모일까. 옛날엔 동네 문학의 밤을 해도 많이 모이던 시절이 있었어요. 옛날에 저는 충북 청주라는 작은 도시에 살았는데 그 작은 도시도 매주 토요일마다 집회가 있었어. 그냥 이쪽 교회에서 하고 저쪽 교회에서 하고 이쪽 교회에서 하고. 근데 충격적인 건 갈 때마다 만나는 애들이 똑같아.
이쪽 교회가 와주고 저쪽 교회가 와주고 이쪽 교회가 와주고 그래가지고 동네마다 같은 비전을 품은 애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어느 날부터 그런 집회가 많아져요, 사라져요? 사라져요. 거의 다 사라졌어요. 거의 다 사라졌죠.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가 아주 기름을 부어버린 거예요. 그전에도 모이기 귀찮아 죽겠는데 공식적으로 못 모이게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본당이 꽉 차는 집회는 사실 쉽지 않아요. 무슨 말이에요? 본당이 좀 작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제일 좋아, 아주 그냥. 아주 이런 게 나는 제일 좋아. 이렇게 그냥 오붓한 분위기가 제일 좋아, 아주 그냥. 쓸데없이 본당이 엄청 크면 그 앞에 몇십 명 모여가지고 이게 너무 힘들더라니까. 아주 요런 분위기 딱 좋아. 요런 분위기 아주 그냥. 근데 우리는 이제는요 좀 두려워해요. 아, 인원동원이 좀 될까? 아, 재정이 좀 있을까? 뭐가 좀 있을까? 이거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 안에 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 2차 주제 말씀, 여호와께서 인천에 있는 청년들에게 말하는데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 아멘은 박자에 맞춰서 빨리빨리 해야 빨리 끝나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군사를 거느리고. 그러니까 군사랑 가는 거예요. 세상은 군사에겐 관심이 없어요. 많은 숫자에게 관심이 있어요. 정치인들은 표 찍어줄 사람들, 경제인들은 물건 사줄 사람들, 방송하는 사람들은 그림 잘 만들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관심이 있지 군사에겐 관심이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2차 집회를 시작하면서 우리에게 주는 주제 말씀은 군사를 끌고 가래는 거예요. 군사. 정복하러 가는데 군사랑 가라. 어중이 떠중이 다 갈 게 아니라, 그러니까 누구나 다 가는 게 아니라 군사랑 가라. 군사랑 가면은 그 성을 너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이미 이긴 싸움인데도 우리 많은 청년들의 마음속에서는 두려움이 늘 있단 말이에요. 내 안에 어려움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예배를 통해 다시 한번 주님의 군사가 돼서 주님이 주는 무기를 가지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시는 대로 주님이 하라 하실 때, 가라 하실 때, 하자 할 때 하는 거예요. 예산 확보하고 하는 게 아니라, 누가 뭐 줘서 하는 게 아니라, 어떤 교회들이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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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세요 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성령님 우리를 이끄실 때 그걸 따라가는 거라고요. 그러면서 빌립이 쿨하게 사라집니다. 그리고 이제 내시도 가는데 어떻게 갔대요? 기쁘게 갔대요. 내시가 아까는 기쁘게 있었어요? 고민하면서 있었어요? 고민. 말씀은 듣는데 이게 뭐지? 교회는 다니는데 이게 뭐지? 성경은 아는데 이게 뭐지? 늘 고민하는 인생이었다. 늘 걱정하는 인생이었다. 물론 직장은 좋아. 물론 옷도 괜찮고 수레도 있고 괜찮다니까. 우리 청년들 그렇잖아요. 취업도 무난하고 연애도 지금 무난하고 뭐 비트코인도 나쁘지 않고 그냥 여러 가지가 무난하단 말이에요. 근데 고민이야.
말씀이 뭘까? 이 말씀이 뭘까? 이 말씀이 뭘까? 그 두려움인 거죠. 늘 두려움이 있었는데 그 한 번의 예배로 말미암아, 한 번의 집회로 말미암아 내 안에 기쁨이 다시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그의 인생은 기쁘게 떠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성에 쳐들어가는 군사의 특징은 기쁘게 가는 거예요. 물론 현실은 지난번에 졌어. 현실은 지난번에 아골골짜기였어. 현실은 말도 안 돼. 근데 내가 만난 하나님 나에게 다시 기쁨을 주시는데 가자, 그 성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 야, 그 청년 집회 갔다가 내가 다시 한번 은혜를 받았어. 내가 다시 한번 주님 만났다. 야, 우리 교회 가서 열심히 해야 되겠어. 나 한번 다시 살아야겠어. 이 고백 우리 모두에게 터지길 소망합니다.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만을 신뢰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모든 두려움과 불안은 떠나갈지어다. 우리 기독청년연합 집회를 가운데 역사해달라고, 이 집회를 통해서 청년들이 살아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기독청년연합 집회를 통하여 우리 청년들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이 영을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여호수아 갈렙 뿐만 아니라 10명의 정탐꾼들에게도요, 그 가나안 땅을 비전으로 주셨어요. 하나님 비전으로 주셨어요. 근데 다 정탐하고 나서 돌아와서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는 절대 그 가나안 땅 정복할 수 없습니다. 왜냐? 그 땅엔 아낙 자손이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땅을 정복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요, 그 10명의 부정적인 리더들을 통하여서요, 다 포기해요. 정복할 것을 다 포기해버려요. 근데 그와 같은 때 자신의 옷을 찢으면서 아니라고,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저들 물의 밥이라고, 아낙 자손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우리 믿음으로 그 땅을 정복해 나가자고 그 리더 두 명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끌고 가나안 땅을 정복한 줄 믿습니다. 이 시대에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가나안 땅은 여러분이 지금 다니고 있는 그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 교회를 통해서 정복할 지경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그 교회 자체가 아니라 그 교회를 통해서 정복할 최소한 여러분의 교회 1km의 영혼은, 그 지경은 여러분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교회를 통해서 주신 거예요. 근데 많은 청년들은, 많은 분들은 우리 교회 형편을 봐. 우리가 어떻게 이 땅을 정복하겠어요? 우리가 어떻게 우리 몸으로 이걸 감당할 수 있겠어? 라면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다 포기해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이 아니다.
우리도 할 수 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 교회가, 우리 청년들이, 우리 학생들이 능히 이 땅을 하나님께서 주신 이 땅을 정복할 수 있다 라고 선포할 수 있는 영적인 리더자를 오늘 찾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누가 되시겠습니까? 부정적인 10명의 리더가 아니라 긍정적으로 할 수 있다 선포하는 여호수아 갈렙 같은 리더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여러분 선포하세요. 아버지, 우리 교회가 크기와는 상관없이 우리에게 주신 이 지경, 지금은 1%, 5%, 10%도 정복하지 못하고 있으면서도 우리가 다 정복한 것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닙니까? 몇 퍼센트나 여러분의 지경을 정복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정복할 땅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밤에 그 땅을 여러분이 비전으로 삼으세요. 장로님이, 목사님이, 성도들이 알아서 하겠지, 어른들이 알아서 하겠지, 그게 아닙니다. 그 땅을 여러분의 다음 세대, 여호수아 같은 다음 세대 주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그래서 여러분의 교회의 그 지경의 영혼들을 아버지 그 땅을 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이 땅의 복음으로 우리가 나가서 전도하고 복음을 선포하고 그 땅의 영혼들을 내가 가슴에 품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지경이라고 믿음을 가지고 정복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강력하게 목적을 가지고 여러분의 교회의 그 땅을 위하여, 그 지경을 위해서 한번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집회를 통해서, 이 5년간의 집회를 통해서 엄청나게 많은 선교사가 나오길 소망합니다. 주의 종이 나오길 소망합니다. 영적 리더자들이 각 교회마다, 각 부서마다, 각 학년마다 세워지길 소망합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이 집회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비전을 줬기 때문에. 예수님의 성품이 옆 사람에게 너의 인격이, 너의 인격이, 우리 변화됩시다. 성령님의 권능이 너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우리 마지막으로 소망하면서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하나님의 꿈이 믿으세요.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리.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다시 한번 기뻐. 아멘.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리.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